안녕하세요, 히포라이트입니다. 오늘도 찾아왔어요, 박 팀장.
장과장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COB 원형 다운라이트입니다.
혹시 천장에 동그랗게나 네모나게 빛만 나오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맞죠, 맞죠.
천장에 구멍을 뚫고 등기구를 안에다 쏙 넣어서 그게 다운라이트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으로 천장에 매입하듯이 조명도 똑같은 방식으로 넣어 놓은 거라 보시면 되죠.
네네네. 음, 매입한 거죠. 아, 그러면은 다운라이트의 특징은 이제 천장면이 좀 깔끔해 보인다는 특징이 있겠네요. 지금 저희가 갖고 온 거는 사 인치 제품인데요. 이 점 오 인치, 사 인치, 육 인치, 팔 인치로 출시되었고요. 출력값으로 계산한다면?
오 와트, 십 와트, 이십 와트, 삼십 와트, 오십 와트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흑색과 백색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고요. 색온도로 표현하자면
전구색을 저희 권해드리고 있고요.
네네.
주광색이 이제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제품 열어볼게요. 짜잔. 제품하고 같이 딸려오는 게 뭐죠?
요게 이제 제품을 작동시키는 컨버터이고요.
네네. 컨버터.
요거는 이제 부속으로 전선 연결해주는 일 피 단자라고 합니다. 그 외에 나사는 없으세요.
아, 네네. 아, 매입이니까 이렇게.
매입이니까. 예.
그러면 다운라이트는 구멍 뚫는 게 가장 중요하겠네요.
아무래도 구멍은 한 번 잘못 뚫으면 복구하기가 힘드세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꼭 타공할 사이즈 확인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요. 사 인치는 외측은 요 테두리 끝에서 끝까지를 말씀드리고요. 내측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네.
스프링의 구조가 조금 있어서 여유 있게 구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뚫으셔야 되고, 외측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그것보단 작게, 그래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십이 센티미터 이하.
네네. 네. 그러면 COB 다운라이트 장점 세 가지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우선은 씨오비라는 점.
네네.
이 COB 칩은 연색성이 상당히 높은 제품이에요.
COB. 음, 네네네. 연색성은 극명한 예로 들면은 백화점에서 제가 옷을 샀어요. 옷 사서 딱 입고 나왔는데 어, 백화점 때 입었던 느낌이 아닌데 이건? 이런 느낌 받아보셨을 거예요, 많이들. 이게 연색성 때문이거든요.
백 알에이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자연 광원에 근사해집니다.
그래서 저희 히포 COB 제품은 구십 알에이 고연색성과 또 더 고연색성인 구십칠 알에이까지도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 짚어드리면서 두 번째 특징은 뭘까요?
두 번째 특징은 각도 조절이 가능하세요.
네.
요 기존 일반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하시면 더 이상 방향을 바꿀 수 없는데, COB 다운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꺾어주시면 됩니다.
음. 네네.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 편이고요.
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바꾸면 이쪽으로, 만약에 반대로 바꾸면 이쪽으로, 이런 식이죠.
네. 이쪽으로 빛이 이렇게 오고. 음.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 특징은 컨버터 타입을 꼽았어요. 조명이다 보니까 빛을 내면은 항상 열이 나오는 건 예, 어쩔 수 없죠.
네. 어쩔 수 없.
그럼 이 씨오비도 열이 나오는데 안전기가 이 정도 거리로 있으니까 COB 자체에서 열이 나와도 컨버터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쵸?
그리고 요것 따로 요것 따로 에이에스 가능하신 점.
그렇다면 이제 빛을 한번 볼게요.
우선은 기존의 다운라이트 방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얘는 각도 조절을 못해요.
예, 그냥 딱 이 상태로.
COB 제품.
이 제품은 전구색 제품이에요.
어, 좀 뭔가 눈 편안하네요.
삼천 케이 제품이고 전구색인데 비해 이제 전구색 같지 않은 제품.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위치가 바뀔 수 있습니다.
오, 오, 이거 좋다.
바깥쪽으로도 똑같이요. 조금 옆으로 가고 싶다 그럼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COB 다운라이트 알아봤는데 저희 제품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